집합의 연산 일 단계, 이번 시간에는 합집합과 교집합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집합 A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다고 했을 때 집합 B도 같이 그려볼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집합 A랑 B가 일정 부분 겹쳐져서 그려질 수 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을 봤을 때 그러면 A랑 B가 겹치는 부분도 있고 겹치지 않는 부분도 있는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A랑 B의 원소들 중에서 겹쳤든 겹치지 않았든 A랑 B 둘 중 하나에 적어도 한 군데라도 포함되어 있는 원소들을 싹 다 모아서 그걸 A랑 B의 합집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얘네 둘을 합친 건데요. 겹친 부분은 뭐 두 번 합친다 그런 건 없는 거예요. A랑 B 둘 중 한 군데라도 포함이 돼 있는 원소다. 그럼 걔네들을 다 모아서 그걸 A랑 B의 합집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걸 기호로 어떻게 표현하냐? 이렇게 A랑 B 사이에 U자를 하나 그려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기호를 보면 A랑 B의 합집합이다. 저렇게 색칠한 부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똑같은 모양을 생각을 해볼 건데 이번에는요, A랑 B가 겹치는 부분, 이 부분의 원소만 뽑아내서 집합을 만든다. 그럼 그걸 바로 교집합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A랑 B 둘 다 포함되는 원소여야 되겠죠. 그리고 이 교집합은 기호로 A랑 B 사이에 U를 거꾸로 뒤집은 이 모양의 기호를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여기까지 필기하시고요. 필기 다 하셨으면 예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A, B, C 집합 세 개가 나와 있는데요. 얘네가 다 조건제시법으로 나와 있죠. 이걸 이용해서 A랑 B, C에 지금 합집합, 교집합이 뭔가 좀 복잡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걸 구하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이걸 좀 더 보기 쉽게 만들기 위해서 다 원소 나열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집합 A부터 보면요. 십의 약수 어떻게 됩니까? 일, 이, 오, 십 이렇게 원소 네 개잖아요. 자, 그리고 집합 B 십육의 약수 일, 이, 사, 팔, 십육. 자, 그리고 집합 C는 이십의 약수이기 때문에 일, 이, 사, 오, 십, 이십 이렇게 여섯 개의 원소를 갖게 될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얘를 구하라고 했는데 가장 먼저 해줘야 될 게 뭘까요? 이거 너무 복잡하게 보지 마시고요. 그냥 괄호 안에 있는 거 먼저 풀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A랑 C에 뭘 구하라고 했습니까? U자니까 합집합. 자, 합집합은 뭐라 그랬어요? 둘 중 어느 곳에라도 포함되어 있는 원소라면 그냥 다 모아서 집합 하나를 만들어라. 그게 합집합이에요. 자, 그럼 합집합 원소들을 쭉 나열할 때는요. 가장 먼저 둘 다 겹치는 거 먼저 나열해 주는 게 좋아요. 지금 보니까 일, 이, 오, 십은 둘 다 동시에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C는 어때요? 사랑 이십을 또 따로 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사랑 이십은 A에는 포함되진 않았지만 A랑 C 둘 중 하나에 적어도 한 번은 포함된 원소들이기 때문에 합집합에 이렇게 같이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A랑 C에 한 번이라도 있는 원소들은 다 모아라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합집합을 구했는데 이 집합이랑 이번에는 집합 B와의 뭐예요? 교집합입니다. U를 뒤집어 놨기 때문에 교집합. 교집합은 이 둘에 동시에 들어가 있는 원소를 모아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 둘을 비교했을 때 동시에 들어가 있는 원소 뭡니까? 그렇죠. 일, 이, 사 이렇게 세 개의 원소가 있겠죠. 그래서 얘네가 이 교집합이 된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집합 A랑 B가 원소 나열법으로 주어져 있고요. 집합 B의 부분 집합 중에서 집합 A와 서로소인 집합의 개수라고 했어요. 자, 여기 서로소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우리가 원래 서로소에 대해서는 알고 있잖아요. 일을 제외한 공통인수를 갖지 않는 두 수를 서로소의 관계에 있다라고 하는데 서로소가 집합에서는 어떤 의미를 갖는지. 자, 집합에서도 어느 정도 비슷한 의미거든요. 두 집합 A와 B가 서로소의 관계에 있다라고 하면요, 두 집합이 교집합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원래 서로소는 공통인수가 없다라는 의미였잖아요. 이 집합에서의 공통인수는 뭐냐? 교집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이렇게 둘이 겹치는 범위가 없다. 이렇게 그려줄 수 있겠죠. 교집합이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문제로 돌아와서 다시 집합 B의 부분 집합 중에서 집합 A와 서로소라고 했기 때문에 집합 B의 부분 집합이랑 집합 A 이 둘이서 서로소다. 그러니까 교집합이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이거 한번 그려볼게요. 벤 다이어그램으로. 집합 A를 그려보면 이, 사, 육, 팔 이 원소 네 개를 갖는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줄 수 있고요. 집합 B를 그려줄 건데 A랑 B가 지금 겹치는 원소들이 있어요. 이랑 사를 동시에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를 겹치게 그려줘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여기가 교집합이에요. 그럼 나머지 겹치지 않는 숫자들 일, 삼, 오 이 세 원소는 겹치지 않는 구간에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집합 B를 다 구했는데 이걸 가지고 B의 부분 집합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럼 이 다섯 개의 원소 중에서 일부분을 묶어서 부분 집합을 만들어주면 되는 건데 이 부분 집합이 집합 A랑 서로소, 그러니까 교집합이 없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묶어줄 때 집합 A랑 겹치는 부분인 이랑 사를 뽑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집합 B에서 원소들을 모아서 부분집합을 만들 때 이랑 사를 빼야 되니까 이렇게 일, 삼, 오 이 셋 중에서 원소들을 뽑아서 부분집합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럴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물어본 겁니다. 자, 부분집합의 개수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요? 이의 n승이라고 했죠. 이 n은 원소의 개수이기 때문에 일, 삼, 오, 삼을 대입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의 삼 승 정답은 여덟 개가 되는 겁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두 집합 A랑 B가 주어져 있는데요. 원소 나열법인데 어떤 원소들은 A라는 미지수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두 집합에 대해서 A랑 B의 교집합이 일이랑 삼을 원소로 갖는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A랑 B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렸을 때 이 겹치는 부분에 일이랑 삼이 포함된다, 이렇게 그리면 된다는 거잖아요. 이해되셨죠? 자, 여기서 출발하는 겁니다. 자, 집합 A를 봤을 때 원소가 일, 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이건데 일은 이미 저기 겹치는 부분, 교집합 부분에 있습니다. 근데 이는 어때요? 교집합에 이가 없잖아요. 그러면 교집합이 아닌 부분에 이를 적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자연스럽게 나머지 하나 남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삼이 되는 거겠죠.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삼이다. 자, 우변에 있는 삼을 좌변으로 넘겨줘서 이걸 인수분해 해줬더니 a 마이너스 삼 곱하기 a 플러스 일이 영이다. 자, 이거 풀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a는 삼이거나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A가 삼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는데 A가 삼인 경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A가 만약에 삼이었다면 집합 B의 원소들이 여기 있는 각각의 A에다가 삼을 대입해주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냐? 집합 B의 원소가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오, 그리고 오 이렇게 세 개가 나오거든요. 근데 집합 B는 교집합으로 일이랑 삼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일이랑 삼이 여기에 포함되지 않죠. 그러니까 A가 삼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A가 삼인 후보는 탈락하는 거고 자연스럽게 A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건데요. 이걸로 바로 정답을 내도 되긴 하지만 우리 한번 끝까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 A는 마이너스 일, 이걸 저 집합 B에 있는 A에다가 각각 대입을 해주면요. 집합 B의 원소가 사, 삼, 일이 나와서요. 이렇게 일이랑 삼이 이미 포함이 되잖아요. 얘네는 교집합에 있는 원소들이고 저 사는 교집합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교집합이 아닌 부분에다가 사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만족할 수 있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구나 라는 걸 확인을 했고요. 이 에이 제곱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계산을 해주면 정답은 이가 되겠죠. 이해되셨죠? 연습 문제 충분히 풀어보세요. 감사합니다.